아, 골대 섰네.
저쪽에 그 사람.
아니, 빨리 잡고.
빨리 이거 찍어줘야지.
한 번에 가도 돼. 자. 아. 잘했어. 자, 이들아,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잖아. 왜 또 이든 잡아주라고. 볼 못 받더라도 수비만 할 거야 계속.
아, 걸어다녀!
자, 자, 사람 많아. 이든!
라인 올려!
아니, 저쪽으로 가야지. 어.
킥이잖아, 킥! 이거, 이거 준비하라고, 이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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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머리.
숙이지 마.
동훈이, 준비! 이거 나오면 이거 하라고, 이거. 받아, 규민이 받아! 규민이 받아! 아. 에이, 선우!
네가 알아서 해. 가운데 좁혀.
아, 아쉽다. 잘 봤는데.
승기야! 승기야! 네가 못 받으면 볼 터치를 할 때 그때 그때를 노려야 돼. 알았어. 아니면 어떻게든 넘겨.
바짝하라고! 몰아주게 하면 안 된다고! 야, 당겨!
어. 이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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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아 나가. 돌아 나가. 지금 나가. 지금 나가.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계속 나가. 아, 이거 자꾸 공중볼 뺏길 거야.
들어가, 길게.
인호야, 간첩이야. 어디다 차. 인호야, 안 돼도 인아웃을 해보려고 해야지. 지금은 도움이 안 돼.
아, 이거.
그렇지, 해보려고 해. 그래, 잘했어. 괜찮아.
네, good 수비. 성현아, 이따가 나왔다 뛰면 그냥 이렇게 넘겨야 돼.
흘리지 마!
성현이 더 들어가줘, 안으로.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그렇지. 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내려와야 돼, 승기가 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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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싸워, 여기까지 싸워.
나와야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안쪽 맞고, 안쪽 맞고. 어, 어, line up!
은보야, 내려와서 수비했어야 돼. 그렇지, 잡았어. 좋아, 좋아, good! 가져가보자. 해봐. 자, 드리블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기서, 여기서.
꼭 안 뚫어도 돼.
그렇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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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은보, 은보, 은보가 올리고, 은보야. 지금은 꼭 안 뚫어도 돼. 애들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었어야지. 그렇지? 자, 하나 더 올라가자. 하나 더. 자, 서준이도 올라가.
건우야, 이거 이렇게 멀어지면 안 된다.
어.
기어간다. 연결.
자, 어떻게든 되, 되려고 해봐.
봐봐, 이거 패스 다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끝까지, 끝까지.
아, 어떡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네, 호흡 시켜, 호흡 시켜줘, 호흡 시켜줘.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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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현이 좁혀.
가운데로 갈까 너만 하고 나. 그치? 중요한 거는 얘가 못 돌아서게 하는 거야.
에이, 출, 출!
어? 그거는 뒤에 있다가 나가는 거야. 아예 앞에 있는 거랑 틀리지. 그치? 뒤에 있다가 보고 나가야 돼. 알겠어? 이해돼? 그것만 더 신경 써봐. 들어갈 거야. 워밍업. 가운데 미들 한번 또 가보자. 알겠지? 어? 아니야. 지금 일로가 사이드 한번 봐봐. 잘하고. 그렇지, 그렇지. 이럴 때 저, 지금 우리 어, 그래. 터치부터, 터치부터. 자, 아, 이든아, 지금 키가 좁혀 있었어야지. 알았어? 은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good. 그렇지, 성현, 성현. 올 필요 없어. 이준 이렇게 나와. 그렇지, 스톱.
가자. 야, 야, 나와.
가운데로, 가운데로. Keeping, keeping, keeping. 쉽게 뺏기지 마. 고개 들어야지.
그렇지.
못 돌게, 못 돌게.
아, 선우야, 그거 치고 되는데 너가 빠른데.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킥 못 나오게. 그렇지. 너, 너 선우 안쪽 설정. 기준이 갈 준비.
Good.
선우야 가져야 돼. 일 대일로 막아야 돼.
그렇지. 드리블 좋다. 아, 아쉬워.
가야지, 가. 왼발 안쪽이잖아. 이거 아까 계속 이거라니까. 가운데 오른쪽 있잖아, 뒤.
그렇지. 패스가 못 나. 아, 승기 또 멈춰, 거기서.
머리.
승기야! 왜 멈춰? 또 들어가줘야지, 수비 위치로. 승기 나와.
예진이 안쪽을 막어.
가운데 미들가.
성현아,
아니, 이렇게 악착같이 안 하는데 어떻게 미들필더를 시키지, 감독님이? 어?
에, 킥 안 차도 되잖아. 굴러 있잖아. 하다가 선우. 에, 규민. 선우, 선우야.
자, 출발해도 돼.
에이, 에이, 에이.
한 번에 가봐. 그렇지, 괜찮아. 아, 좋아, 좋아. 자, 은보야, 지금은 좀 내려와야지. 또 내려와야지. 이거 봐, 은보.
여기서 못 나오게, 슈팅 못 나오게.
빈자리 그대로 나타난다니까.
아, 안으로 좁혀, 안으로 좁혀, 경훈이 안으로 좁혀.
은보! 이런 거 못하면은 어떻게 선수 감독님이 마음대로 맘, 맘 편하게 너를 경기장에 내보내. 일일이 다 얘기하게 만들 거야.
얘들아, 얘네 자르잖아. 그럼
그렇지, 괜찮아. 자, 앞에 서줘, 앞에 서줘. 자, 지금은, 지금은
어떻게든
괜찮아, 괜찮아. 좋아. 또 가줘야지, 가줘야지. 아, 괜찮아. 자, 패스 슈팅 못하게. 좋아, 좋아. 또 슈팅 못하게. 슈팅 못하게.
나가는 거 체크해야지, 나가는 거. 어, 라인 올려! 서 있어, 서 있어!
은보야, 거길 왜 가? 가운데로 좁혀야지, 가운데로.
에이, 라인 빨리, 라인 빨리! 선우 수비 안 해줘!
은보야, 왜 보고 있어? 가운데로 좁혀주고 좁혀주고. 우리가 수비할 때 저쪽에 있는 사람은 아무런 위협감이 없다니까. 알았어. 내가 얘기하지 않아도 네가 들어와 줘야지. 보고야, 보고.
안 돼, 안 돼.
앞에 서줘야지.
선우, 선우! 가, 가! 아, 볼쪽으로! 오케이, good.
민우야, 민우야, 여기서는 우리가 모는 게 아니잖아.
민호야, 일어나서 좀 움직여.
네가 앞에 서줘야지. 모는 게 아니잖아, 지금은. 어?
일 번, 일 번.
뭔 말인지 몰라? 저기서 모는 거지. 내 말이 어려워?
네, 받아!
세컨 볼 안 들어가냐? 세컨 볼 안 들어가냐? 왼발이잖아, 왼발이잖아.
자, 잘하고 있어, 웨일즈. 자, 자, 출발해, 출발해. 패스 잘하면 출발해. 가봐, 한번 해. 그렇지. 그런 거 해봐. 좁혀. 때릴 거면 킥이라고 얘기하고 킥으로 얘기하면 좁히고. 어떻게 할 거야? 그래.
영원.
그래.
아니야, 아니야, 올려 이제.
잘 봤어, 잘 봤어.
잘러, 잘러, 잘러. 반대 들어가야지.
또, 또, 은보, 은보, 좁혀, 좁혀. 은보가 네가 나가면 안 되지.
여기 앞에서, 앞에서. 에이, 에이, 볼 봐.
은보야, 너가 나가면 안 돼. 너 사이드를 봐야지.
에이, 킥이잖아, 킥이잖아. 뒤로, 에이, 좁혀, 좁혀. 이승이 더. 준영 가, 준영 가. 이거 나오라고 성현아. 아, 아 여기 있구나. 아니, 맞아. 아, 못 나오게, 못 나오게. 그거 맞자. 봐봐, 이거 이거 가면 더 뛰어야 된다니까. 선우가, 선우가 어떻게든 라인 맞춰. 선우 내려가죠, 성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 해, 웨일즈. 괜찮아. 봐봐, 건우, 성현 여기서 한두 발 늦어버리니까 살아나와서 골. 아, 괜찮겠지 하는 순간 거기서 살아나오는 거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준아 좋아. 이렇게 나가줘야 돼. 자, 공만 보고 있지 말고 주변에 사람 봐.
빨리 때려, 준영이.
어? 자, 저 올라와, 올라와. 가! 밀어 나가! 괜찮아, 괜찮아. 은보야, 볼에 길 것 같으면 미리 판단해서 움직여야지. 못 돌게, 못 돌게. 인원, 인원 끝까지.
슈팅. 선우 good 슈팅. 정훈이 받아. 정훈이 받아. 정훈이 받아 빨리. 전화 빠르게. 전화 빠르게.
경근 괜찮아? 경근아, 거기 있는 거 네가 차면 안 돼.
뛰어간다, 뛰어간다.
경근!
네트.
뛰어!
오케이. 그렇지. 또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민호야 이 분 뒤에 들어갈 거야. 성현이 조금만 더 뛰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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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우, 선우.
어, 너 올라와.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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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너, 경근이 거기 있는데 너가 너 내려갈 필요 없어. 너도 올려, 올려. 서준이도 올라와, 올라와. 줘, 줘! 아니. 아.
에이, 볼 봐, 에이! 킥하는 거, 킥하는 거. 가, 가. 됐어, 이대 가. 또 나오면 안 된다니까.
줘봐, 사이드, 사이드로. 드리블 쳐. 길게! 톡톡 치다가 변화, 변화, 변화 줘야 돼.
라인, 라인 가.
아이고. 짧게만 치면 안 돼. 이제 사이드로 변화를 주고 나갔으면 좋았잖아.
성현이 일 분.
드리블 좋았는데, 은보, 은보, 계속 가담해줘. 그렇지. 좋아. 아, 이거 안 나갈 거야.
너무 밀고 나가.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나가, 나가, 그냥 나가, 너는.
이대 up! 이대 up! 안으로, 안으로! 라인 더! 더 가!
자, 우리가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든 그렇게 안 움직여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전환하냐. 어? 나가, 나가, 그냥. 그래. 더 나가.
준영이!
해봐.
준영이! 준영이!
그렇지.
인호! 에이, 인호 줘! 에이, 에이! 아니야, 왜 내려가, 왜 내려가, 왜 내려가냐고! 앞에 봐.
그렇지. 그걸 막아. 자, 들어와.
하지 말어.
감독님 바로 시작할게요.
나가, 나가, 나가.
일 분만 들어와, 들어와. 은보, 뛸 수 있겠어?
멘트 찾아라 멘트. 번호야 오 번이야 이제 오 번 바뀌었잖아.
빨리 나와. 병근, 할 수 있겠어?
나도 너 준영이 같이 맡아.
병근아, 나와봐.
끌려 나와야지 이노.
얘기를 해, 어떤지.
아웃. 번호 해. 안 되면 그냥 움직이지 말고. 안 되면 번호 선우 있잖아.
와봐, 일로. 어떻게 맞았어? 어? 발에 차인 거야?
그래 이렇게 리턴 나오면은 앞에서 뛰어.
차인 거야? 차?
쉽게 처리하게.
어디가 아픈 거야? 거기가 아픈 거야? 아니, 그건 괜찮아.
준영이가 가운데 껴줘야지. 그러면
관절이 아픈 거 아닌 거지? 아니,
스크린 줘. 없잖아.
괜찮아, 정말.
발목은 발목은 때리는
자, 얘기해. 할 수 있어. 너만 얘기해. 있어?
슛! 쳐!
자, 병근이가 왼쪽으로 가. 미드. 오케이? 너 가운데 수비 봐.
선우 선우 인호 선우 뒤로 던져.
경기. 다시 안 나올 수 있게 열심히 뛰어. 수비 위치가 중요한 거야. 알겠지? 자, 이거 왼쪽.
뛰어라.
누가 보내?
거기서 라인.
지루하긴 지루하진 않을 거고.
싫어.
오늘 골키퍼 볼래? 아프다며.
가운데
앞에서 뭐 아니잖아.
그러면
아, 몸 방향 어떻게 가? 야 허리만 잡고 있어. 다들.
야, 인호가 골키퍼 봐.
와, 조용히 있어.
해봐. 그 다음에 완전 잘 보면 바꿔줄게. 알겠지?
야, 바꾸지 말란 뜻 아님?
자,
안 되겠다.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안 돼. 안 돼, 바로 뛸 거야. 아, 물도 안 돼.
네 괜찮아.
아, 물만 간단하게 먹고 빨리 나와.
아, 그 전력 질주로.
감독님, 한 번씩만 뛸게요.
아, 예, 예, 예.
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마시고 나와.
예, 우리 거.
싫어? 다 싫어하는데 너네가 근데 경기 많이 뛰니까 그러는 건데. 못하겠어? 그럼 줘. 야, 박인호 골키퍼 한번 봐. 봐! 볼 사람 없어. 빨리 봐.
아, 괜찮아. 에이, 와.
야, 빨리 모여.
자, 중간에 바꿔줄게. 꼭 약속. 오케이?
나, 나는 약속 안 지켰으면서.
아니야, 아니야, 약속.
고, 고, 고.
너 왼, 왼쪽, 왼쪽 수비.
유진아 빨리 내려가줘.
자, 어, 저기. 너 오른쪽 수비 가.
야, 그런 거 쫓아. 빨리 내려와줘.
오른쪽 기다렸다 들어. 너 오른쪽 미드.
안 돼, 지금.
네. 자, 빨리, 빨리 시작하자.
얘들아, 우리 지금 친 게 눈에 보인다. 여기서 포기하면 이제 더
웨일즈공.
더 해야지. 더 포기하면 안 되지 여기서.
아, 완전 빨리 나오네. 야, 금방 나올 거야. 뛰어나오면 패스해.
잘 잡아놔. 볼. 아, 웨일즈 왜 사커 볼.
그렇지. 그렇지. 급하게 하지 마. 아, 우리 민우 안 받을 거야, 볼. 자, line up, line up. 민우 가! 가! 서준이 가! 서준이 가! 가게 빠르게! 정민아, 가, 가, 뭐해, 가, 뭐해! 아, 진짜. 아, 거기 왜 머물러 있어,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 네, 돌아뛰게 줘, 돌아뛰게 줘. 또, 또, 그냥 펜터. 고개 들어봐! 저 돌려고만 하지 말고! 민우야! 자꾸 돌려고 하지 마. 여기서는 봐. 바로 때릴 수 있잖아. 수비가 뒤에 세 명이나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하려고. 잘 봤어, 잘 봤어. 보고 해야지, 보고. Line up!
돌아가.
민우 안 뛰어!
라인 맞춰. 더 빨리 가. 아이, 사이드 막으면서.
스타트하라고 엄성아. 아유.
따라가기만 하면 수비가 아니지.
명관이가 나가면서 이선에서 명관이. 아, 늦었어. 아.
뒤에 체크. 뒤에 들어가는 거 체크해.
얘, 얘, 줘, 얘, 얘 주라고.
가, 가. 이제 가. 집에 가. 가.
아, 자, 자, 박수 안 쳐. 잘한 거는 해줘야지, 얘들아. 다 같이. 에이, 웨이즈. 삼 분 남았어. 좀 더 뛰자. 어. 아, 늦었으면 가지마. 뒤에 늦었잖아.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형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여기!
가져가. 또 움직임. 승기 움직임. 아, 좀 빠져나가야지 패스를 주지. 그렇지.
준영아!
잘했어, 잘했어. 승기야, 나갔으면 빠져나가야지 사이드로. 그래야지 경쟁의 패스를 주지. 승기야, 네가 안 받더라도 가운데가 비어야 돼 그때.
규민아, 얘네 지금 이선 침투하는 거 잘 체크 좀 해줘. 이선 침투. 건우, 더 뛰어라, 준영이.
또 가운데, 가운데 빈다.
에이, 인호야, 자, 인호야, 붙어있지 마. 스크린이잖아.
가자부터! 가, 가, 가! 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붙어있지 마. 준영 가.
삼 분. 삼 분만 더 봐.
병원아, 병원아. 병원아, 병원아.
그렇지, 바로 또 계속 가, 계속 가. 치고 나와. 가, 가, 그대로 가. 아, 승기야, 너가 가라고 그때.
해야 돼.
잘, 잘 봤어.
야. 아,
네가 나가, 네가 나가. 해봐. 툭 길게, 길게. 툭. 아, 승기야, 그건 네가 나가면 되잖아.
아, 선우가 하고 준영이 들어가.
드리블로 툭, 툭, 툭 치고 길게.
이거야, 이거. 영관이, 영관이 아래 저
사이드 벌려 나가봐, 민우야, 민우야. 아.
안녕하세요. 저거 안 서?
그렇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어. 늦어, 늦어 지금.
옆으로 와봐.
야, 민우야, 네가 나가도 저 공간이 많잖아. 나가주면 네가 따라 나갈 거 아니야.
어, 에이.
알았어? 어? 안 움직여 왜 자꾸. 지금 계속 경동이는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 그렇지. 안으로 툭.
잘했어. 서로 세게
골 앞에, 골 앞에. 일 분 남았다, 일 분.
자, 못 땡겨, 못 땡겨, 못 땡겨. 가! 터치부터! 터치부터!
나와줘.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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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들어가는 거 막아줘야지.
아니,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아니, 멈춰야 돼. 잘했어, 준아. 병근! 왼쪽. 수비, 수비가 아까 얘기한 거 잘 지켜.
여기! 그렇지! 아, 건우가 왜 멈칫해? 아!
빨리 나와.
야, 야, 이거, 영건아, 너 안 들어올 것 같았지?
병근, 저 장갑 껴. 골키퍼 봐.
그거 아니야, 멈칫하는데.
어, 장갑 여기, 아니, 아니. 저거 장갑 끼고 이쪽으로 와. 바꿔.